아... <clears throat> 멘토 관련 영상 하나 올려드릴게요. 캐릭을 생성하게 되면 <clears throat> 아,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? 음, 만약에 예전에 지금 뭐 다음 채널링 생겨갖고 캐릭터 삭제돼갖고 다시 키우잖아요. 이 멘토 시스템이 있습니다. 패치가 돼갖고 일단은 그 쫄 개념이에요. 쫄 개념. 그냥 고렙이 쩌랩을 밀어준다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멘토 시스템은. <clears throat> 일단 함대에다가 함대 다섯 명이죠. 얘가 지금 쫄이라 보면 내 캐릭은 스승이라 보시면 돼요. 그리고 함대 관리 창 들어가시면 이렇게 있는데 지금은 멘토를 줘놨단 말이에요. 자, 함대 관리 눌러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아무것도 없죠. 새싹 모양이 있어야지 멘토를 주는 겁니다. 내가 멘토, 내 멘토를 줄 캐릭을 딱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있습니다. 제독이 멘토 제명 있는데 멘토를 준다고 했죠. 멘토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일단은 요 네 마리들이 다 요 망고땡 이를 밀어줄 겁니다. 다 똑같이 이거 뭐 함대 관리 들어가셔갖고 다 이렇게 지금 멘토, 멘토 줄 캐릭 클릭하면 이 멘토라는 게 있습니다. 멘토를 주게 되면 멘토 해제가 이렇게 뜨고요. 다 지금 이제 요 모양이 나타나야 됩니다. 세상 모양. 요게 이제 스승 개념이고 멘토를 주겠다. 얘는 망고땡은 저기 뭐야 색깔이 조금 다르죠. 이파리 모양 두 개가 있네요. 얘 이제 이제 멘티를 받겠다는 표시예요. 요게. 자, 요거 하면 뭐가 좋냐? 그냥 멋내기가 됩니다. 솔직히 뭐 박스에서 다 올리게 되면 여기 보면 멘토 포인트가 있죠. 만점이 최대 랭크입니다. 그리고 스페셜 멘토라고 이렇게 뜨게 됩니다. 요게 이제 마지막인데 멘토 포인트는 최대 오 점씩 먹는 거예요. 오 점씩 해갖고 저렇게 만점이 되는 거예요. 지금 백섭이라 에이덴의 섭이 지금 경수기 기간인데 원래 평상시에 하면 요거 하는 이유는 얘 지금 아무것도 없죠. 지금 교육, 뭐야, 수습상인을 해갖고 캐릭터 딱 생성만 해놓은 거예요. 교육 레벨 일인데 이거 하는 목적은 뭐 경험치하고 뭐 솔직히 경험치도 경험치지만 명성작을 해야 됩니다. 명성작. 이 캐릭 갖다가 해역을 열려고 하면 기본 사십 이 멘토로 올릴 수 있는 게 얘 레벨이 모험, 교역, 전투 간의 한 분야가 사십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.
지금 쌍랩으로 제일 해줄 수 있는 게 사십입니다. 사십. 명성을 왜 올리느냐? 해역을 열어야겠죠. 이게 한 만 육천 점인가? 하여튼간에 삼십 개씩 끊어 팔 거예요. 오 점씩. 좀 전에 말했죠. 포인트 오 점씩 나오면 최대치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완전히 생성된 캐릭이라 여기 리스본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. 상업용 바사죠. 조선소 주인 가면 구매할 수 있는 배가 또 하나 있습니다. 오래 금방 찍어요. 수송용계를 이거 사놓으세요. 자, 처음 캐릭이니까 막 말이 많죠. 그리고 레벨 같은 경우에 삼 이상이 안 됩니다. 최대 레벨 up 할 수 있는 게 삼, 삼 이상이 안 돼요. 삼, 그러니까 지금 일 렙이면 삼 렙 다음이면 사죠. 사 렙까지밖에 안 됩니다. 많이 판다고 해갖고 십 렙 바로 되고 이런 게 아니에요. 자, 멘토를 줄 건데 처음부터 그냥 귀찮으니까 삼십 개씩 팔게요. 원래 한 열 개씩부터 시작인데 육매도 넉넉하니까요. 자, 아까 일이었는데 최대 렙이 플러스 삼이라는 게 여기서 나타나죠. 사 렙 여기 상한가는 플러스 삼입니다. 레벨. 자, 사 렙 됐죠. 자, 요렇게 되면 얘는 그럼 혜택만 받네, 이, 이 느낌이 아니라 이거 솔직히 멘토 주는 캐릭은 이 포인트가 먹힙니다. 자, 에이스 멘토가 마지막인데, 아, 만, 만점이네요. 어, 포인트 받는 캐릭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뜹니다. 멘토 주는 캐릭한테 끊어 팔면 이 멘토 포인트 뭐 백 개를 팔던 이백 개를 팔던 최대 멘토 포인트는 오 점입니다. 오 점. 오 점이 쌓여갖고 나중에 되는 게 이게 스페셜 멘토 만점입니다. 만점. 오 점씩 해갖고 만점 올렸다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제자한테 사십, <clears throat> 사십까지 키워준다는 가정이고, 요게 하게 되면 멘토 이렇게 주게 되면 여기에 이 새쌍망이 없다가 이렇게 생깁니다. 지금 에이스 멘토죠. 그 다음 단계가 지금 이제 만 삼천 원 얼마가 남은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아니, 천삼백오십삼 점 남았네요. 천삼백오십삼 점. 오 점, 오 점이란 거 꼭 기억하세요. 삼십 개씩 끊어 파시면 웬만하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시세도 지금 적당하고. 자, 이렇게 그냥 쭉 팔아주면 됩니다. 자, 오 점, 오 점 계속 들어오죠. 이 상태에서 왜 배 좀 바꿔줄게요. 사십까지 하는 영상까지 편집 들어갈 거예요.
이 교역 명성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이 교역 명성이 초반에는 해역 열 때 카리브 이렇게 끌어파라고 하면 카리브까지 열립니다. 카리브까지. 명성이 돼야지 해역이 그 뭐야 어, 얘 같은 경우에 지금 리스본이죠. 경비, 리스본 경비한테 얘기하면 그 입항허가를 줍니다. 입항허가 카리브까지. 나중에 이 영상 끝나는 때 어디까지 먹나 한번 보세요. 그리고 처음에 바사였다가 지금 이거 바꿔주는 게 삼십 개씩 끊어 판다고 하면 오십칠 개면 계속 사주고 사주고 해야 돼요. 조금이라도 이백 개 몇 번 더 할 수 있죠. 리스본에 가면 리스본 캐릭으로 만드셨다 하고 리스본에서 판다 치면 수송용 갤리 조선조 주인한테 사세요. 팔고 있습니다. 포위적대로 사줍니다. 이렇게 끌어 파시면 돼요. 이것도 매크로 뭐 본인이 게이밍 마우스면 삼십 개 삼십 개 끊어 파는 거 하셔도 됩니다. 몇 번 안 팔았는데 벌써 십오, 십오네요. 육백삼십, 육백삼십가 최, 최고킹인 것 같아요. 오 점 계속 들어오죠. 오 점 문제 없다는 거예요. 최대치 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. 저 포인트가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를 창으로 잘 보세요. 아마 지금 쩌랩이라 이십 개까지도 상관없을 거예요. 지금 정수기라 이거 사십 찍어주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. 이런 식으로 넘겨주고 넘겨주고 하면서 끊어 팔기 하세요. 그냥 한 번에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명성치 최대치에서 더 많이 먹는 게 아닙니다. 최대 그 뭐 삼십 개 효과도 끊어 파시는 게 제일 편하세요. 삼십 개씩. 뭐 귀찮았고 이렇게 하시는데 이거 뭐 작업 조금만 하면 어차피 이런 포인트도 쌓는다는 가정하에 천천히 하세요. 삼십 개씩.
금방 찍습니다. 상렙 사십은. 지금 또 경숙이라 더 빨리 찍어요. 지금은. 지금 아마 쪼렙이라 오 점, 계속 이십 개 팔았는데도 오 점 들어오죠. 최대치예요 이게. 포인트는 최대치 오 점. 이런 식으로 쭉쭉 팔아줍니다. 벌써 이십육이죠. 쭉쭉 팔아줍니다. 음. 자, 끊어 팔면서 계속 교육명성 쌓이고 있어요. 이 명성, 요 명성이 나중에 입항허가 때 그 수치가 됩니다. 끊어 파시라는 이유가 있어요. 많이 판다는 거는 돈 많이 벌고 싶을 때 많이 파시는 거고요. 어, 명성작을 하시려면 이렇게 삼십 개씩 끊어 파시는 걸 강추드려요. 명성작은 이렇게 삼십 개씩 끊어 파시면 돼요. 요게 사십이 되고, 그 경비, 경비까지 해갖고 입항허가 어디까지 받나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. 전에 그 다음 채널링 되면서 제 캐릭이 한 열 개인가 열다섯 개가 사, 삭제가 됐어요. 그래갖고 지금 넷마블 거 저도 이 작업을 통해 갖고 다시 키웠거든요. 신규 캐릭이던 아니면 기존 거 삭제돼갖고 키우시는 유저가 이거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키우는 게 제일 빠릅니다. 입항허가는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인도까지, 음, 그러니까 카리브죠. 마지막이니까 카리브고 나머지 거는 칙명 통해 갖고 이제 얻는 거고, 기본으로 이렇게 명성으로 얻을 수 있는 데가 카리브 거예요. 카리브까지 이런 식으로 입항어를 때려놓고 그 다음부터 이제 칙명 돌아다니면서 항구 도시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칙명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삼십 일. 이거 뭐 금방 팔겠는데? 음. 자, 계속 끊어 팔아주세요. 삼십 개씩.
음, 삼백십오, 삼백십오. 사십 개 팔면은, 어, 삼백십오. 자, 삼, 좀 전에 거 보셨나요? 삼십 개 팔 때는 삼백십오, 사십 개 팔 때도 교육명성치가 삼백십오, 열 개 파니까 백십육. 끊어 팔 때 최대치는 삼십 개라 보시면 돼요. 많이 판다고 명성치가, 음, 더 많이 주는 게 아닙니다. 최대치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삼십 개라는 거. 옛날 골수 유저분들은 요게 뭔 소린지 아실 거예요. 예전에 뭐 후추무역 할 때도 이렇게 끊어 팔았죠. 끊어 팔고 막 이렇게 하고 명성 얻으려고. 그 단계에서 또 패치가 되면서 고랩들이 쩌랩들 도와주라는 개념으로 이 멘토 시스템이 생겼는데, 이거 뭐 모르는 분들도 아직 많을 거예요. 관심이 없거든요, 솔직히. 뭐 항해속도 올려주고 뭐 이런 게 아니니까. 자, 삼십사. 스물두 개 팔았는데 이백오십이에요, 교육명성. 자, 삼십 개로 가볼게요. 비교 영상으로 한번 보세요. 아까 말했죠? 삼백십오였다고. 삼백, 삼백십오. 삼십 개일 때 삼백십오. 자, 어, 나는 빨리 교육명성 먹고 싶어. 더 팔아야지. 사십 개 한번 찍어볼게요. 똑같아요. 삼백십오. 삼십 개씩 무조, 무조건 끊어 파세요. 많이 판다고 교육명성 많이 주는 게 아닙니다. 많이 판다는 건 나중에, 음, 그, 이제 고수가 되면 이제 남만푼이나 뭐 이렇게 육매 한 번에 팔 때 돈 많이 벌고 싶을 때 많이 파세요. 그럴 때가 경험치가 많이 주는 거고요. 지금처럼 이렇게 끊어 판다는 건 명성치를 먹겠다는 거예요. 명성치 최대치를 최소로 해갖고 삼십 개 삼백십오, 사십 개 삼백십오, 삼십 개 팔겠죠? 생각이 있으면 삼십 개, 사십 개 다 똑같습니다. 교육 명성 차이는 조금, 이 경험치 차이는 말했죠. 돈 많이 벌고 싶고 경험치 많이 먹고 싶으면 많이 팔아라. 일단은 요 영상은 멘토죠. 본인이 이제 캐릭터 키우겠다 싶으면 이렇게 삼십 개씩 끊어 팔으세요. 자, 그리고 아까 포인트 오 점이에요. 오 점. 오 점 쫙 잘 들어오고 있죠, 지금. 오 점씩. 너무 삼십 개에서 미만으로 팔면 아까 막 열 개 팔고 막 이랬더니 이 점 막 이렇게 나오죠. 이 점. 기본 수치는 삼십 개씩 팔아라. 멘토 포인트. 멘토 포인트 이거 스페셜 멘토가 마지막입니다. 만점 다 채우고 싶으시면 오 점씩 최대치로 받으시면 돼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삼십 개씩 파셔라.
지금 이십이 개 파는 거는 그냥 짤이라 없애는 거예요. 자, 삼십 개씩 작업 들어가세요. 삼십 개, 삼십 개. 이것도 매크로 게이밍 마우스 쓰시면 좌표 설정하셔서 하시면 돼요. 저는 이거 영상 보여주려고 따로 지금 그 매크로 안 만들어 놔갖고 손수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. 이, 삼십육. 조금 이게 귀찮을 수 있어요. 평상시에 하시면 조금 귀찮을 수 있는데 지금 경숙이라 뭐 별로 안 했는데 벌써 삼십팔이네요. 자, 이게 사십이 되면 이제 포인트가 안 들어올 겁니다. 좀 이따 비교 영상 보여드릴게요. 사십일까지였나? 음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멋내고 싶어갖고 한 열 캐릭 다 이렇게 지금 멘토 돌리고 있었어요. 나중에 이 영상 보다가 필요하시면 얘기하세요. 룰렛에도 다 소원권이 있죠. 이런 거 다 도와드립니다. 뽑으시란 소리예요. 자, 삼십구까지. 적게 팔면 포인트가 이렇게 나온다. 무조건 삼십 개씩 파세요. 삼십 개씩. 포인트 오 점이 최고입니다. 멘토 포인트는. 멘토 포인트는 오 점 최고. 그 수치가 떨어졌다 그러면 여, 다섯 개씩, 아, 뭐 열 개씩 더 올리시면 돼요. 지금은 시세가 <clears throat> 지금 리스본이 시세가 괜찮았고 제가 여기서 작업을 하는데 진짜 시세 개망일 때는 삼십 개가 아닐 수가 있어요. 기본 백, 어휴, 또 올랐네. 이, 이런 상태면 삼십 개는 무조건 다 먹힙니다. 포인트, 이 멘토 포인트 오 점이 삼십 개씩 팔으라는 이유가 있죠. 만약에 오십 퍼센트대 폭작된 상태에서도 이런 거는 다 가능합니다. 근데 이제 포인트 오 점 얻-, 얻으려고 하면 오 점을 얻는다 치면 아마 이 교역 명성 최대치가 나올 거예요. 그건 수치를 맞게 되는데 육매 소모량이 좀 많아진다는 거.
아, 이런 식으로 삼십 개씩 계속 팔아줍니다. 자, 사십이죠. 자, 여기까지인데 위키상으로는 여기까지라는데 제가 알기로는 사십일까지 알고 있던데 한번 팔아볼게요. 지금 교육 레벨 사십, 여기서 포인트가 더 들어오면 사십일까지 된다는 건데, 자, 더 봐. 아이씨, 내 예상이 맞았어. 위키 그 조이 사이트죠. 조이 사이트는 사십까지라고 했는데 내가 알기로는 이거 사십일이에요. 사십일. 여기에서 멈추지 마시고 사십일까지 명성작 해주세요. 삼만 칠천 원. 이거 분명히 카리브까지는 다 열렸습니다. 아쉬우니까 남은 거 마무리 사십일 번까지 해줄게요. 자, 삼십 개 마무리 사십일. 한번 팔면 끝나겠네요. 이거 한 뭐 이천 개도 안 쓴 것 같아요. 시세도 괜찮아갖고. 음. 사십일. 자, 사십일까지 포인트가 들어왔습니다. 멘토 포인트가. 자, 지금 사십일이죠. 앉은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뻥튀기 시켜주는 거예요. 이거 하면 좋은 게 지금 이제 크림몽 타는 조건이, 음, 기본 사십인데, 어, 재강화 들어갔다 치면 기본 오십입니다. 오십까지 할 때 뭐 편하죠. 이 정도 이렇게 올리면. 자, 사십일까지 가능합니다. 사십이 아닙니다. 위키상에서는 사십까지 멘토가 된다고 했는데, 어, 포인트 얻을 수 있는 거는 사십일까지. 사십일까지예요. 키우 캐릭을 사십일까지 올리셨으면 이제 멘토 작업이 끝난 겁니다. 더 이상 판다는 건 무의미합니다. 포인트도 못 먹고 뭐 애가 더 먹는 건 없습니다. 여기서 이제 끝나신 거예요. 이게 이제 꼬랩, 아, 고랩들이 쩌랩을 도와줄 수 있는 멘토 시스템이라는 건데 아주 좋습니다. 자, 사십일. 자, 이 상태에서 본인 캐릭터예요. 캐릭터 기준 왕궁 앞에 있는 경비한테 말을 걸면 입항 허가서를 줍니다. 기본 입항 허가서. 최대 명성으로 얻, 얻을 수 있는 데가 카리브. 그 다음부터 뭐 홍해나 뭐, 뭐 저기 동남아시아 뭐 이런 데는 따로 칙명 퀘스트를 통한 그 순서대로 해주시면 차례대로 여시면 돼요. 동남아시아, 뭐 동아시아. 요 작업은 기본 해역 입항허가 나오는 거예요. 이제 경비한테 말을 걸어볼게요. 아마 이 정도면 충분히 카리브까지 다 나옵니다. 리스본이면 왕궁 앞에, 그 다음에 세비야 캐릭이면 세비야 왕궁 앞에 이 보초 한번 눌러주세요.
자, 서지중해 여기에서 끝내지 마시고 계속 눌러주세요. 자, 동중해, 동지중해까지 열었죠. 또 계속 눌러줘요. 자, 남대서양, 아프리카, 자, 홍해까지 열렸고요. 인도양, 자, 카리브까지 열리고요. 자, 카리브까지, 여기까지 얻으시면 기본 입항 허가는 끝이 나십니다. 나머지 거 입항 허가 받으시려면 칙명캐, 칙명캐를 따로 하셔야 돼요. 기본으로 얻을 수 있는 데가 카리브가 마지막입니다. 참 요거 간단하죠. 그리고 요거 작업하실 때 음, 뭐 삼십 개씩 끊어봤는, 제가 어, 끈 영상이니까 제가 한 거를 그냥 다 보여드릴게요. 아까 그 설명은 그대로고요. 카리브까지 이렇게 삼십 개 끊어봤고 교역명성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사십이 멘토 다 주고 그 다음에 받는 캐릭은 삼십 개씩 끊어갖고 사십이까지 키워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멘토 주는 캐릭은 오 점 최대 포인트, 멘토 포인트는 오 점이 최고입니다. 오 점이 최고여갖고 이렇게 쌓이고 쌓여서 마지막까지 올릴 수 있는 게 만 포인트인데, 에이스 멘토가 이름이 아니라 스페셜 멘토가 뜨면 작업이 끝나신 거예요. 만점 되면 스페셜 멘토로 바뀝니다. 캐릭터 창에 멘토를 안 주게 되면 이 새싹 모양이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 선거기간이어라 <clears throat> 얘한테 친추를 맺어놨습니다. 얘는 일반 고문 효과가 있어요. 경험치하고 명성 십 퍼센트 또 상승이 됩니다. 요 와중에 나는 삼십 개씩 팔면서 듀카도 조금, 조금 더 받고 싶어 하면 스승으로 희대 대상인 호칭 뭐 요거까지 같이 받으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사십 일까지 근데 솔직히 이게 매크로 설정 잡으시면 편하고, 그냥 저처럼 이렇게 담배 한 대 피면서 삼십 개씩 끊어 팔고 해도 금방 합니다. 그리고 시세에 웬만하면 백 퍼센트대 파세요. 백 퍼센트대. 리스본이 아까 백 퍼센트대였는데 어느새 또 팔고 있는데 십 퍼센트가 더 올랐네요. 막 이런 데 있습니다. 육십 퍼센트대. 이런 때는 이제 지금 이렇게 팔 때보다 두 배 끊어 팔기 효과가 있겠죠. 왜냐하면 시세가 떨어지니까. 그리고 삼십 개씩 못 파실 거예요. 시세가 저렇게 바닥이면 오십 개, 육십 개가 돼야 됩니다. 그 기준이 뭐냐? 이 멘토 포인트입니다. 어차피 그 끊어 팔 건데 멘토 포인트도 오 점 최대치 받고 싶잖아요. 시세 바닥인 데서 삼십 개 팔면 아마 이게 삼 점, 사 점 이렇게 될 겁니다. 그거는 생각하고 계세요. 이런 식으로 해갖고 기본적인 입항허가를 받을 수 있다. 본인이 만약에 키우던 캐릭 중에 뭐 시세 캐릭, 어, 고인물들이 시세 캐릭 좀 키우고 많이 하죠. 이런 식으로 금방 키우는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 입항허가 떨어지고, 이제 뭐 배 같은 거 주고, 뭐 여-, 고인물이면은 뭐 금방 키우죠. 뭐 이런 방법도 다 아니까. 멘토는 함대 관리 들어가고 네 마리가 이렇게 다 줘라. 얘 지금 색상 모양 두 개는 멘티, 그냥 이름으로 따지면 멘티라고 해요. 멘티. 그 다음에 이렇게 스승 역할이 멘토, 멘티는 제자, 멘토는 스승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사그레스 뻥깨 헤어토벌 할 때도 멘토 똑같은 거 반복입니다. 영상 아마 제 거에 다 있습니다. 확인해 보시고요. 신규 캐릭이나 뭐 시세 캐릭 키우거나 아니면 이 영상을 봐갖고 나중에 써먹겠다 하면 이렇게 키우시면 금방 입항허가는 열립니다. 자, 흑백 사진인 데가 어디냐, 이런 데 있죠. 흑백 이런 데는 기본적으로는 못 얻습니다. 측면 퀘스트까지 병행을 해줘야지 저희가 열려요. 기본적으로 열릴 수 있는 데가 최대치가 카리브, 카리브까지 여셨으면 이 작업을 통해 갖고 금방 하실 수 있다. 이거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멘토 관련 영상 끝.